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재앙이 가득한 이 시대에 렘넌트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미래를 미리 보고 숨겨진 흑암과 하나님의 계획을 보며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발견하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5월 31일 어린이 기도첩의 제목은 미래를 정탐하라 입니다. 성경 구절 민수기 13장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한 후 광야길을 걸어가게 되었어요. 이 광야길은 사막길이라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쉽게 찾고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 많이 힘들고 지쳤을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갔을 때 힘들고 지쳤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어쩔 때는 넘어질 수도 있고 울고 싶고 슬픈 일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 길을 가며 꼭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다가올 미래를 미리 정탐하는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정복하라고 하셨을 때 정복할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내 그 땅을 미리 정탐했었어요. 정탐이라는 것은 드러나지 않는 사정, 아직 알고 있지 않은 일을 몰래 알아보는 것을 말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걷고 있는 이 언약의 여정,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이 미래를 미리 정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미래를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 정탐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무엇보다 기도로 행복해지는 24시를 찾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24시간 온 종일 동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행복해질 수 있는 비밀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행복해질 수 있는 기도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기도 수첩을 통해서 또 주일 예배를 통해서 전도사님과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그 속에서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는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에서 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 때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알게 돼요. 이 세상의 모든 일, 사람과 자연, 이 지구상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 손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서 시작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잡을 때, 하나님의 안에 있을 때 이 모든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있는 현장과 전 세계, 시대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게 돼요. 우리가 이 흐름을 알게 된다면 미래를 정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시대의 흐름을 안다면 앞으로 다가올 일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를 정탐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부터 말씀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인 언약을 정확하게 잡고 앞으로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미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실 미션은 모두 각자에 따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미션이 무엇인지 질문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또 앞으로 다가올 시대와 후대를 이끌어가는 리더가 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선생님도 같이 기도할게요. 이번 주 오늘의 미션이에요. 하나님께 나의 달란트를 기도해 보는 거예요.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영성과 지성을 모두 갖추었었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께 기도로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달란트가 무엇일지 깊게 기도해 봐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 달란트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의 달란트가 무엇인지 무조건 깊게 기도해 봐야 돼요. 매일 나의 달란트를 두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거예요. 이번 주에는 하나님께 나의 달란트가 무엇인지 하루에 한 번 이상씩 꼭 기도해 보세요. 오늘의 활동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눈을 들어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게 하시고 내 자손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아래의 빈칸을 채우며 우리 렘넌트들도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잡아보세요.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성세님을 따라서 소리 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아무도 가보지 않는 다가올 미래를 두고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찾아 세상을 리드하는 주역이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겼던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 형제, 친구들과 꼭 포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